이번 영상은 우리 구독자분들도 따라할 수 있게 쉽고 럭셔리한 스타일한 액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댓글에 자기가 이제 원하는 것을 올려드리면 제가 만들어 드린다고 했는데요. 한번 사연을 읽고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는 RED REC고요. 사사사 역시 전문가는 다르네요. 포스터가 집에 많은데 액자로 사서 달기에는 부담스럽고 아래로 나무로 스타일리시하게 포스터를 걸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신청합니다. 라고 댓글에 달아주셨습니다. 오늘도 한번 멋진 스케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누구나 집에서 따라할 수 있게 아주 간단하게 만들 거예요. 어, 그리기 앞서 재료를 설명 한번 더 해드릴게요. 나무랑 자석이랑 실, 강력 본드가 있으면 됩니다. 이런 나무를 여러 개를 자를 거고 여기다가 자석을 이렇게 강력 본드로 붙일 거예요. 똑같은 거를 만들어야 되겠죠? 왜냐면 얘네들이 붙어야 되니까. 포스터를 이제 요렇게 아마 붙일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실을 달아줘서 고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 지금 보시는 나무들이 다 작업이 끝나고 이제 남은 나무들이에요. 여기는 빙산의 일각이고 이쪽에 보시면 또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보시면 어, 요 나무 괜찮을 것 같아요. 요 나무가 어, 적당히 두께도 있고 음, 한 뭐 일 센티미터쯤 되는 것 같아요. 두께가 일 센티미터쯤 되는 것 같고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집에서 만들 수 있는 컨셉이기 때문에 어, 장비들을 사용하지 않고 바로 톱을 이용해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톱이 없는 분들을 위해 가위를 준비했는데 한번 잘라 볼게요. 근데 안 잘릴 건데 그래도 도전은 한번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를 정하고 잘리는데? 잘리는데? <laughs> 아, 여러분들은 가위를 사용하지 않는 걸로. 근데 좀 튼튼하면 잘릴 것 같은데? 볼게요. 오, 조금씩 하면 잘릴 거는 같아요. 도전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이 부분은 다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잡고 자, 삼십 센티미터에 표시를 해주시고요. 좀 더 길게 해서 오십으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짝대로 지금 정렬을 해놨는데 길이는 같지만 좀 이제 두께가 틀린 아이, 그 다음에 아예 길이가 틀리고, 그 다음에 얘는 두께랑 좀 길이가 살짝 틀린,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포스터를 위에만 고정시키면 아래가 되게 날릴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짝수로 준비를 했습니다. 뭐 굳이 뭐 나무가 아니어도 뭐 플라스틱이나 아니면 뭐 좀 무게가 될 만한 것들이면 충분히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료들이 준비됐으면 이제 자석으로 어떻게 한다? 강력본드로 붙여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준비할 거는 네오미듐이라는 자석인데 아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굉장히 강합니다. 이 네오미듐 자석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본드는 엑시아 팔삼오를 쓸 거예요. 잠시만 할까요? 한 방울 떨어뜨려 주고 자석을 그 위에 올려줍니다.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돼요. 놓고 눌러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네, 좀 디자인을 내기 위해서는 전 앞쪽에다가 톱질을 살짝 해줄 거예요. 실이 들어갈 수 있는 이제 홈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매듭을 이제 홈이 남은 곳에 해줄 텐데 위쪽에다만 해주시면 돼요. 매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기 개성에 맞게 이런 식으로 컷, 강력 본드 한 방울, 그리고 나머지 한쪽도 그리고 나머지는 컷, 강력 본드 한 방울. 액자의 윗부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종이를 이제 이 자석 위에다 올리고 올리고 자석 하나를 이제 위에다가 톡 하고 붙여주세요. 중간도 똑같은 방식으로 어차피 알아서 붙을 거예요. 툭 그냥 던져만 주셔도 돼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붙어 있을 거예요. 음, 아마 이런 포스터 액자 걸이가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어, 집에서도 편하게 만들 수 있고, 그다음에 큰 재료들이랑 뭐 이렇게 금액적인 부분도 많이 부담이 안 되실 거예요. 액자 걸이를 한번 집에서 한번 도전해 보셔도 재밌을 것 같네요. 아니면 만들고 싶었던 거 올리시면 음, 저희가 검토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선물로 드릴 테니까 한번 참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자연과 공간을 조립하다의 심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